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삼 유월 모의평가 정치와 법 총평가 해설을 맡은 저는 박민아입니다. 자, 우리 오늘도 이번 시험도 개념의 빈틈을 잡을 수 있었던 아주 확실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시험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상은 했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이 올해 모의고사 두 번 봤습니다. 학력평가 삼월에 한 번 봤고 오월에 한 번 봤습니다. 그때의 난도보다는 어려웠습니다. 물론 작년 수능이라든지 작년 구월 모의평가와 비교를 했을 때에는 다소 어렵지는 않은 편이었지만 우리가 올해 실시한 학평에 비해서는 쉽지 않았습니다. 예상했던 것처럼. 그리고 시간도 어느 정도 부족했을 겁니다. 시간이 부족했던 이유는요, 선생님이 해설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드리겠지만 일면의 경우에는 제시문이 꽤 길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 제시문에서 힌트가 될 수 있는 내용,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내용은 다른 곳에 충분히 배치가 되어 있었지만 이 제시문의 구성이라든지 제시문이 생소한 내용들 때문에 우리에게 독해력을 요구하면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고 일면에서 오래 걸렸던 시간들이 계속 delay가 돼서 아무래도 시간이 다소 부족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선거 결과 분석의 패턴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었던 시험이었습니다. 우리 예년에 정말 클래식하게 나왔던 선거 결과 분석은 아무래도 올해 물론 구월에 평가원의 시그널까지는 봐야겠지만 아무래도 요런 내용보다는 작년 구월부터 시작된 패턴에 조금 신유형에 맞춰야 되겠구나라는 정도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평가원의 시간을 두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단원과 단원을 연결하는 문제, 독해력을 요구하는 제시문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우리 단원과 단원을 연결하는 대표적인 문제가 구 번, 십 번. 여러분 선거결 분석이 이십 번에 없어서 당황하셨죠? 자, 구 번과 십 번에 정부 형태와 선거 결과 분석을 묶어놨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수능에는 선거 결과 분석과 정당제도 유형이 묶일 수 있습니다. 양당제, 다당제. 이런 식으로 단원과 단원을 넘나드는 문항들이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독해력을 요구하는 제시문이 대거 등장합니다. 우리가 삼 면, 사 면 법적 추론 문제에 가면은 갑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을이 뭐 갑의 화분을 뭐 병에게 던졌는데 누가 누구를 말리는 과정에서 또 특수불법행위 반려견을 데리고 나갔는데 맡기고 간 친구랑 같이 친구한테 갔다가 어항을 깨트렸는데 뛰쳐나갔는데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네. 자, 우리 이런 식으로 긴 제시문을 여러분들이 독해낼 수 있는 능력을 평가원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초초 십오 번, 십오 번에 삼 번, 삼십 일, 삼 개월 초초초 디테일한 내용을 요구하는 선지도 등장했습니다. 자, 평가원의 시간을 이렇다면요, 우리 그냥 받아들입시다. 어, 그래? 올해 약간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 준비합시다. 선생님이 해설할 때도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겠지만 만약에 정말 초초초 디테일한 내용을 요구한다면은 우리가 정치와 법 교육과정 중에서 초초초 디테일한 내용이 무엇이 또 있을지 찾아봅시다.
우리 남아있는 시간 충분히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다 커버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육모라서 다행이야, 개념의 빈틈을 잡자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페이지별 좀 체감 고변별 문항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일면의 경우에는 의외로 이 번이었어요. 이 번을 넣은 이유는요, 사실은 형식적 법치주의, 실질적 법치주의의 예년 문제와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입니다. 상대적으로. 우리 지금까지는 제시문 상태에서 구성이 될 때 먼저 형식적, 실질적 법치주의를 찾고 뒤로 가면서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앞부분에 확실하게 파악할 수 없는 내용들이 나오고 뒤로 가면 갈수록 확실한 단서들이 나옵니다. 즉 구성이 다르게 돼서 여러분이 당황할 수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예년의 형식적, 실질적 법치주의 문제와 비교한다면. 자, 그리고 이면의 경우에는 칠 번의 디귿 선지였습니다. 우리 헌법소원 심판과 관련되어 있었던 거. 또한 십 번의 리을 선지. 솔직히 우리 십 번 문제 선생님 해설하면서 얘기를 하겠지만 정답을 찾는 건 정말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선거 결과 분석의 패턴상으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리을 선지가 껴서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리을, 리을이 잘못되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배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하나 꼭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면의 경우에는 십이 번 문제. 사실 뭐 십이 번 문제는 다른 것보다는 정답을 찾는 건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등장인물이 많아요. 상황들이 꼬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겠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었겠다 생각합니다. 자, 우리 십사 번의 삼 번 선지, 청약과 승낙. 네, 누구의 청약, 누구의 승낙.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봅시다. 초초초 디테일, 십오 번의 삼 번 선지, 삼십 일이 아니고 삼 개월. 네, 이렇게 초초초 디테일을 원하는 거라면 어떻게 하자고요? 받아들입시다. 우리 이렇게 초초초 디테일, 선생님 앞으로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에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과제 한번 정리하고 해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공부 시간 확보합시다. 특히 재학생의 경우에는요, 지금 수행평가 매일매일 볼 겁니다. 아침에 오면 일 교시 수행, 삼 교시 수행, 육 교시 수행, 칠 교시 수행, 수행평가 계속 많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념 공부 시간 확보하셔야 됩니다. 이제 수능 완성도 곧 출발합니다. 독해력을 요구하는 긴 제시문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약간 이런 문제도 있었을 겁니다. 아, 나 시험 볼 때는 너무 긴장해서 너무 막 제시문이 뭔 말인지 몰라서 몰랐는데 이걸 왜 이렇게 내가 다 풀 수 있었지? 아, 아까워. 이런 문제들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독해력이 요구되는 긴 제시문 당황하지 않는 연습 계속해 주셔야 돼요. 육모라서 다행이야. 또한 수능 완성을 통해서 초초초 디테일한 내용 우리 계속 잡을 겁니다. 그래서 개념의 빈틈을 채워서 우리가 원하는 등급으로 갈 수 있도록 한 걸음 더 갈 수 있는 기회 이번 유월 모의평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의 총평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선생님 바로 해설로 넘어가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쭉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을 해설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